안녕하세요, 마스터 최입니다. 어깨는 부상 없이 안전하게 운동을 진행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균형 있게 훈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관절입니다. 이때 오늘 배울 이 동작은 어깨 균형을 맞추는 것에 꼭 필요한 중요한 동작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특히 이 동작은 초보자들이 하기에 어떤 훈련들보다 안전한 동작이기 때문에 제가 오프라인 교육을 진행할 때도 무조건 이 동작을 기초 루틴에 섞어드릴 정도인데요. 그 정도로 안전하고 레벨과 상관없이 누구나 할 수 있는 훈련이기 때문에 당기기 계열의 훈련 중에 꼭 해야 될 훈련으로 제가 꼽는 건데요. 또한 수백만 원짜리 운동기구가 필요 없습니다. 집에 삼만 원대의 문틀 철봉 하나랑 링 하나 간단히 사서 걸면요, 수백만 원짜리 운동기구를 대신할 수 있습니다. 어, 만약에 여러분이 헬스장 같은 데서 그냥 한다면 바를 사용해서 이제 하는 동작을 인버티드 로우라고 부르는데, 오늘 강의를 듣는 링 로우 동작이랑 정확하게 동일하기 때문에 어, 본인한테 더 편한 거, 링이 더 편하시면 링에서 하시고 바가 더 편하시면 바에서도 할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릴 겁니다. 또 많은 분들이 맨몸 운동에서 풀업을 가장 많이 하고 싶어 하세요. 등 운동 많이 하시잖아요. 턱걸이가 되고 나면 이제 더 쉬운 로우 동작은 이제 안 해도 되는 줄 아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근데 그렇지가 않고요. 이 턱걸이가 로우를 대신할 수 없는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면요. 로우를 할 때 팔꿈치가 우리 몸 뒤쪽으로 더 많이 움직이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운동 범위가 더 넓기 때문에 턱걸이에서는 사용되지 않는 것들이 많이 사용되고 많은 능력들이 요구되고 그 요구에 적응하면서 우리는 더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차근차근 하나씩 배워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먼저 이 링을 제가 추천하는 중요한 이유는 바로 링 높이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링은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걸고 싶은 곳에 걸어서 원하는 높이를 맞추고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링의 아래쪽 부분이 본인 손목에 위치하도록 높이를 맞춰주세요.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이 여기서 조금씩 플러스 마이너스를 하면 되는데, 결론적으로 여러분은 항상 같은 높이의 링에서 훈련을 하셔야 일정한 강도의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목이라고 아예 찝어드리는 이유는 뭐 환경이 바뀌어도 같은 높이를 맞추시기 좋으라고 이렇게 찝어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링을 잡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먼저 모든 손가락으로, 엄지손가락을 제외한 모든 손가락으로 링을 먼저 감싸 잡아주고요. 마지막에 엄지손가락으로 손가락을 한번 더 잡아줍니다. 이는 이후에 링에서 이제 더 어렵고 무서운 동작들, 무거운 동작들을 해낼 때 안전하게 그립이 풀리지 않도록 엄지손가락으로 한번 더 잡아줍니다. 자, 이제 팔 움직임뿐만 아니라 감춰져서 잘 보이지 않는 날개뼈의 움직임을 배워볼게요. 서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링을 잡고 링에 매달리면 자연스럽게 두 날개뼈가 서로 멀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날개뼈가 벌어지는 것을 protraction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모션은 로우 동작을 직접 해보시면 링에 매달리기만 해도 거의 저절로 발생되는 모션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고요. 더 많이 신경 써주셔야 되는 것은 날개뼈를 강하게 아래로 내리는 이 모션인데요. 이렇게 날개뼈를 아래로 내려주는 걸 depression이라고 합니다. 날개뼈를 벌리고 내려준 상태에서 시작된 ring row 동작은요, 이후 팔로 링을 당기기 시작하면 날개뼈가 자연스럽게 모이게 됩니다. 이때 날개뼈가 모이는 것을 retraction이라고 하는데요. 어, 끝까지 당기고 나서 다시 원래 위치로 다시 돌아가고, 이때 중요한 것은 어깨는 항상 내리는 것에, depression 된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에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링에서도 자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처음 매달려 있는 상태에서 두 날개뼈는 중력에 의해서 거의 저절로 완전히 벌어진 상태가 됩니다. 이때 날개뼈도 살짝 위로 밀려 올라와 있는 상태가 되는데요. 이 상태로 당기시면 안 되고 날개뼈를 아래쪽으로 내려줘야 된다고 했죠. 아래쪽으로 내리기 위해서 depression 되는 방향으로 힘을 딱 줘서 움직이면 몸이 살짝 이렇게 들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링을 당기기 시작하셔서 손으로 링을 당기기 시작하면 두 날개뼈는 모인다고 했었죠. 자연스럽게 모였다가 끝까지 당기고 나서 다시 내려올 때 두 날개뼈는 다시 벌어지는데요. 이 모든 행위에서 날개뼈는 항상 내리기 위해서 depression 된 방향으로 움직이기 위해서 노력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 굉장히 중요하고 유용한 사실을 제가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인버티드 로우나 이렇게 당기기 동작을 처음 배울 때 처음부터 이렇게 날개뼈를 모으고서 retraction 한 상태로 고정시키고서 움직이라고 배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초보자분들에게는 이렇게 날개뼈를 고정하고 움직이면 배우기 훨씬 쉽기 때문에 이걸 더 선호하고, 알려줄 때도 사실은 이게 더 편해요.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배우기 더 어렵겠지만 초보자분들에게 이 날개뼈 움직임을 미리 꼭 익혔으면 하는 중요한 이유 두 가지 사실을 알려드릴 텐데요. 제가 늘 강조하지만 날개뼈는 원래 움직이지 않는 뼈가 아닙니다. 엄청나게 넓은 범위를 입체적으로 돌아다니면서 우리 두 팔뼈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드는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어떤 역할이냐? 바로 지지대. 움직이는 지지대 역할을 하는 게 날개뼈입니다. 지지대가 자유롭게 움직여야 지지대에 달려있는 두 팔뼈는 더 자유롭게 움직여요. 그래서 이 지지대를 잘 움직이는 법을 미리 익힌다는 것은 두 팔뼈가 자유롭게 움직이는 것에 초석이 됩니다. 따라서 기초훈련들의 이 날개뼈 움직임을 잘 익히고 강화시키는 것을 꼭 포함시켜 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 이유는요. 이 날개뼈가 지지대라고 했잖아요. 이 지지대를 사용하지 않고 운동을 하니까 팔뼈가 움직이는 동작 범위를 줄여서 훈련을 해야 되는데요. 이러면 가동 범위가 함께 줄어들면서 운동을 하게 됩니다. 가동 범위가 짧으니까 운동 강도가 함께 떨어져서 운동 효과도 같이 떨어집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는 배우는 게 조금 더 어렵고 연습도 더 많이 필요하겠지만 이렇게 날개뼈 움직임을 섞어서 움직이는 방법까지 섞어서 연습을 하시면 첫 번째, 초보자 시기에 날개뼈 움직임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고, 두 번째, 더 넓은 가동 범위를 사용함으로써 더 큰 성장도 맛보는 두 가지 이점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초보자 시기에 날개뼈 움직이는 것을 포함해서 더 기능적인 관점에서 동작을 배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몸통 자세를 살펴볼게요. 몸은 일자로 잘 유지하시는 것에 노력을 해주시는데요. 몸을 일자로 잘 유지하면 운동 강도가 일정하게 잘 유지가 되니까 체계적으로 훈련을 관리하는 것에 큰 도움이 될 거고요. 팔꿈치 각도도 한번 살펴볼게요. 팔꿈치는 몸 안쪽으로 붙여서 팔꿈치가 몸에 붙어 있게끔 당겨주시면 되는데요. 정면에서 보면 팔꿈치가 몸 밖으로 나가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이후에 진행되는 더 어려운 스트렝스 훈련에서도 반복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연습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나서 이 두 손을 어디까지 당기는지도 유심히 봐주시면 좋은데요. 엄지손가락을 살짝 펼쳐도 좋으니 내 몸에 체크를 하면서 내가 당긴 위치가 항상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노력해 줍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요, 팔꿈치를 당기는 방향이 몸을 지나가게끔 당기는 게 중요합니다. 팔을 당겨서 몸을 터치할 수 있을 때까지 끝까지 당기되, 중요한 것은 팔꿈치가 몸을 지나가야만, 몸을 지나서도 움직일 수 있어야만 손이 몸에 닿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서서 팔꿈치를 접어보시면 정상적으로는 접을 수 있는 각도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해서 터치를 하는 게 아니고요. 팔꿈치를 당겨서 몸에 팔꿈치를 닿게 만드는 겁니다. 허리와 골반 움직임도 살펴볼 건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골반을 살짝 회전시켜서 몸이 일자로 잘 유지될 수 있도록 펴주시고요. 무릎 모양도 한번 살펴볼게요. 무릎은 굽혀지지 않게 다 펴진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훈련을 실제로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자주 하는 실수들을 콕콕 집어드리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 조언은 손으로 몸을 터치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당겨주세요. 보통 링을 당겨서 여러분이 이제 급한 마음에 허공에서 이제 그냥 대충 이렇게 운동을 완료하면요, 초보자의 경우 높은 확률로 힘이 빠질수록 점점 더 범위를 줄이면서 운동을 하게 됩니다. 이때 몸을 터치해야만 개수로 카운팅하는 이 규칙하에 훈련을 한다면 여러분이 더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것에 큰 도움을 줄 겁니다. 정말 특이한 경우로 터치가 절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거울을 보고 옆으로 서서 팔꿈치를 뒤로 당겨서 명치 부분에 엄지가 닿지 않는지 이걸 확인해 주세요. 정말로 여러분이 손가락으로 명치를 만질 수가 없다면 이게 안 되는 건데요. 서서는 이게 된다 하시면 여러분이 당기는 힘이 부족해서 이걸 못 당기는 거니까 강도를 낮춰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조언은요, 팔꿈치가 충분히 몸 뒤로 진행될 수 있도록 집중해 주세요. 여기가 아까 중요하다고 한 내용인데요. 링 로우를 할 때 옆에서 보면 팔꿈치가 몸통을 지나도록 충분히 당겨줄 수 있도록 집중해 주셔야 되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몸통을 접어서 팔꿈치가 충분히 진행되지 않으면 억지로 이렇게 반복 횟수를 채울 수 있는데, 이 팔꿈치 부상은 과사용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사실은 팔꿈치를 사용하지 않도록 노력하려고 이렇게 집중을 하는 게 많은 도움이 되는데요. 내 뒤에 샌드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팔꿈치로 그 샌드백을 때린다고 생각을 하고요. 팔꿈치를 크게 당겨주는 연습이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조언은 몸통이 아치가 되지 않도록 집중해 주세요. 이게 힘이 빠지면 초보자분들은 몸통을 아치로 만들어서 범위를 줄여서라도 이 개수를 채우는 이런 행동들을 많이 하는데요. 아치를 만들어서 개수를 채우면 일시적으로는 만족감을 얻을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여러분 실력이 늘지 않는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정확한 동작의 훈련은 더 큰 성장이 되기 때문에 아치 만들지 않고 훈련해 주시고요. 자, 네 번째 조언은 몸통이 접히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몸통을 앞으로 이렇게 골반을 접게 되면 우리 팔꿈치가 더 많이 사용되게 됩니다. 이것은 아까 전에 팔꿈치를 몸 뒤쪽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충분히 진행시키라고 했잖아요. 보통 이렇게 팔꿈치가 많이 사용되시는 분들은 몸통을 접는 습관도 같이 가지고 있거든요. 몸을 충분히 펼 수 있도록 노력해 주세요. 자, 이번에 다섯 번째 조언은요, 빠르게 당기되 끝까지 당기려고 노력을 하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가속을 붙여서 링 로우를 당기면 제일 윗부분에 터치할 때는 힘을 덜 쓰고 동작을 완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ring row의 정수는 바로 여러분이 여기 아래쪽에서 가속을 하는 부분이 아니고요. 정말로 당겼을 때 손가락이 닿을 정도로 깊게 당겨주는 이 부분이 바로 턱걸이가 아니라 ring row만 할 수 있는 수평 당기기 운동의 큰 정수인데요. 여러분들이 이 구간을 끝까지 힘을 주지 않고 점프를 해서 이거를 사용하고 있으면, 혹은 반동을 써서 이 구간을 채우고 있으면 큰 손해를 봅니다. 어, 만약에 여러분이 내가 점프를 하고 있지 않은지 이거를 테스트를 하려면 마지막에 끝 동작에서 일 초 정도를 카운팅해서 정지 동작을 한번 만들어 주세요. 그때도 여러분이 손을 터치할 수 있으면 여러분이 그 구간을 이제 생략하지 않고 훈련을 하고 있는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정지해서 이 구간을 멈출 수가 없다면 지금 개수를 채우는 것은 가속을 붙이고 있을 확률이 높으니까요. 강도를 낮춰서 멈출 수 있을 정도로 꽉꽉 채워서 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실제로 훈련을 하게 된다면 어떤 순서에 맞춰서 훈련을 할 수 있는지, 훈련 강도는 어떻게 점점 더 강하게 만들고 약하게 만드는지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첫 번째, 바른 순서는요, 움직임 먼저 훈련은 나중에 원칙을 지켜서 훈련을 하는 건데요. 바로 훈련을 하기 전에 움직임을 먼저 연습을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서서 아까 전에 배웠던 모든 정보를 섞어서 허공에 먼저 연습을 하고요. 특히 당길 때 몸통을 고정하고서 날개뼈를 움직이는 게 로우 동작에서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걸 철저하게 연습을 하고 훈련을 시작합니다.
이제 훈련을 시작했을 때는요, 좋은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을 기준으로 여러분이 적정 강도를 정하셔야 되는데, 링을 본인이 서 있는 쪽으로 끌고 와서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링에서 원래 위치에서 멀어질수록 가벼워지고요, 링 아래쪽으로 들어갈수록 무거워집니다. 이 사이에 거리를 측정하면서 강도를 점점 더 세게 만들어 나가고요. 이후에 여러분이 박스 위에 다리를 올려놓고 링 로우 동작을 완벽하게 숙지할 수 있다면 기초적인 ring row 동작을 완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링을 끌고 갈 수 없는 상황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집에서 훈련을 하게 되면 장소가 협소하니까 링을 마음껏 끌고 가서 강도를 낮출 수가 없거든요. 이럴 땐 어떻게 하냐면 어렵더라도 무릎을 굽혀서 훈련을 하다가 점점 단계적으로 무릎을 펴면서 나중에 무릎을 완전히 펴는 걸 목표로 요거를 조절해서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건 사실은 링을 끌고 가는 것보다는 강도 조절하는 걸 체계적으로 하기는 조금 더 힘들지만 좁은 장소에서도 훈련을 할 수 있고, 특히 그 철봉 제품 있잖아요. 이런 거 끌고 가면 가벼운 철봉은 쓰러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링 바로 밑에서 훈련을 할 수 있어서 가벼운 철봉에서도 안전하게, 보다 안전하게 훈련하는 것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끝입니다. 내용 정말 많았죠. 집중해서 연습해 주셔야 되는데요. 집중은 우리가 목표를 성취하는 가장 큰 성장의 열쇠입니다. 우리가 가진 제한된 집중력을 어디다 쓸 것인가를 잘 결정하는 게 우리를 얼마나 어떻게 발전시킬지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일인데요. 정말 집중해서 운동 그 자체만 온전하게 몰입해 보세요. 성과 또한 그 집중에 비례해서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비법서도 놓치지 말고 꼭 시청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성장에 지름길을 터드릴 마스터 최, 최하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